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은 평안하며 위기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함으로 희망을 놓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 위에 견고히 서게 하여 주시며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나아갈 용기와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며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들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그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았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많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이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고, 어, 하지만 그곳에서 어, 이제 총명한 그러한 그 소년들로서 왕궁 교육을 받을 그러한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 그곳에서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그들의 이름이 이제 바벨론식으로 어, 바뀌어져야 하는 그러한 예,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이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기숙 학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모든 학생들이 들어와서 그곳에서 먹고 자면서 교육을 받고 나라의 이제 인재로 쓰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였습니다. 어떤 뜻입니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다니엘은 이, 어, 학교에 들어가서 먹는 음식이, 어, 부정한 음식인 것을 알았죠. 어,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왕에게 충성한다는 의미도 있고 동시에 어, 그 나라의 문화와 종교적인, 예, 그러한 것에 동화되어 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음식으로 받는 포도주나 또 육류들은 대체로 어, 이 바벨론의 우상들이죠. 예, 신들에게 바쳐졌던 것들이 예, 많이 나옵니다. 더군다나 왕궁에서, 어, 제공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어, 그들의 신에게 바쳤고 그리고, 어, 이제 음식으로 제공되는 것이죠. 그러니 다니엘은 이러한 음식을 먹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부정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에, 금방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뜻을 정한 겁니다. 그 뜻의 핵심은 무엇이에요? 내가 거룩하게 지키겠다, 자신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이 무엇을 먹느냐가 그 사람의 건강도 결정하고 체질도 결정하고 모든 상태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하여 신앙의 의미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다니엘은 이것을, 어, 거절하면서 이제 먹지 않으면 좋겠다. 그래서 환관장에게 전체 관리하는 그런 뭐 학교 교장이 될까요? 이게 요청을 한 겁니다. 제가, 어, 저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마음먹고 환관장에게 구하는 겁니다.
자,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일단 이렇게 환관장에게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 것 자체도 대단한 거죠. 이게 보통 용기가 필요했겠습니까? 포로로 잡혀와서 이렇게 왕궁 학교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회이고 특권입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아니, 어, 자기가 어, 자신의 신앙을 지키겠다고 이렇게 이 음식을 거절, 어, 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대단한 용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환관장에게, 환관장을 통해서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나 실제 십 절에서 보면 당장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에요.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말하죠. 나는 우리 왕 느부갓네살 왕을 두려워한다. 그가 먹을 것 마실 것 다 너희에게 이렇게 제공하도록 정해 주셨다. 그런데 만약 너희가 고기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얼굴이 초췌하고, 어, 건강하지 못한 모습이면 왕이 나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될 거다. 나 여기서 잘린다. 이건 뭐 사실, 어, 실제적인, 어, 상황입니다. 환관장이 자기의 그런 목숨을 해놓고 다니엘이 이러한 것을 도와줄 리가 없죠. 예, 환관장에게 요청한 것에 대한 거절입니다. 자, 그런데 십일 절에 보니까 이제 이 환관장은 어, 아마 또 감독관을, 어, 시켜서 코치들이겠죠. 시켜서, 어, 학생들을 맡아서, 예, 관리하게 했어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누군가가 또 있습니다. 감독관이죠. 그래서 다니엘이 이번에는 그 감독관을 찾아갔습니다. 그 감독관에게 요청합니다. 십이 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자, 이번에는 다니엘이 하나의 조건을 가지고 나갑니다. 자, 우리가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고기도 먹지 않, 않겠습니다. 그런데 열흘 동안만 시험하신 후에 결정해 주십시오. 그래서 열흘 후에 이들은 그냥 채식만 하고 물만 마셨는데 우리의 얼굴과 또 왕이 베푼 것을 다 잘 먹은 그러한 다른 학생들의 얼굴을 비교해 보아서 당신이 결정하십시오 라고 제안합니다. 열흘 정도의 이 차이가 확연히 드러날지는 모르겠지만 또 열흘이라고 하는 이 기간인 어떻게 보면 이 감독관으로서는 자기의 상관인 환관장의 어떤 그 눈치 아니면 그 환관장이 모르도록 그렇게 십 일 동안 이렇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감독관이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열흘 동안 그렇게 시험을 했습니다. 자, 열흘이 지났습니다. 십오 절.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어찌된 일인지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얼굴이 다른 학생들보다 더 빛이 납니다. 더 살이 올랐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불가능한 일이죠. 왜냐하면 어, 잘 먹고 골고루 영, 양분을 섭취해야 당연히 건강한 것인데 전혀 어, 그렇게 하지 않고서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모습이 더 건강하고 더 빛이 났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감독관이, 야, 이거, 어, 정말 괜찮구나. 그러니 이제 감독관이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제대로 안 먹여가지고 이렇게 에, 마르게 되었느냐, 뭐 그런 것이 없이 오히려 더 건강하니까 말이죠. 그래서 감독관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만 어, 주었습니다. 다니엘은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레위기에 보면 그들에게 음식 규정이 나오죠. 예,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 예, 그래서 육류 가운데 어, 부정한, 예를 들어 돼지고기 같은 것 다 부정한 음식이죠. 어, 책임질하지 못하는 것, 또 쪽발인 것, 뭐 여러 가지 규정된 것에 따라 어, 음식이 어, 정하고 부정해지는데, 다니엘은 이러한 모든 규례를 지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하나님과 아, 관계에 있어서 정결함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이것은 다니엘에게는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부정하다, 음식으로 부정하게 됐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다 누구든지 정한 사람이어야 하는데, 이렇게 음식으로 부정해졌다고 하면 다니엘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렇게 자신을 지킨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궁극적으로 그의 믿음을, 신앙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죠. 자, 그들은 삼 년간 이곳에서 아주 집중적인 훈련을 받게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들이 어, 훈련을 다 마치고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자, 하나님께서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셨어요. 지혜를 주셨어요. 깨닫게 하셨어요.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했어요. 실제로 이 왕궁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환상과 꿈을 깨닫는 것이에요. 그, 어, 밑에 나오는 것처럼 박수와 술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왕의 모든 그러한 그 일들을 보조하고 결정하고, 어, 진행할 수 있도록 그 도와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훈련받은 그러한, 어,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것에서 다니엘이 뛰어났어요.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았어요. 자, 삼 년 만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그들이 이룬 일은 무엇이에요? 전혀 다른 언어, 바벨론의 말을 배우지 아카드어인데 이 바벨론 언어를 삼 년 만에 습득하고 그 언어로 기록된 모든 책들, 꿈, 해석, 환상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 엄청난 방대한 양의 지식을 습득하고 또 실제로 지혜와 총명이 넘쳐나게 된 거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하나님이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소년에게 학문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먼 바벨론 땅에 가 있었지만 그곳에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자, 이렇게 모든, 어, 과정을 마친 후에 이제 왕이 마지막, 에, 면접을 하고 심사를 하는 것 같아요. 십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으로, 왕 앞으로, 어, 나왔죠. 그래서 십구 절에 왕이 그들과 말합니다. 면접을 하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가장 똑똑한 거예요. 가장 지혜로운 겁니다. 그래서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 온 나라. 이것은 같이 공부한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바벨론의 모든 나라, 이미 그렇게 훈련을 받고 일하고 있는 모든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낫다. 탁월하게 비교 불가능하게 뛰어난 것을 왕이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떡하겠어요? 왕이 그들을 특채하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은 왕궁에 특채됩니다. 자, 이십일 절. 자, 이렇게 다니엘은, 어, 학교를 졸업하고 왕궁에서 일하면서 언제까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자, 이 고레스 왕은 느부갓네살 다음 다리오 또 다른 왕들이 나오고 그다음 마지막이 고레스 왕인데, 예, 고레스 왕 원년이라고 하면 주전 오백삼십팔 년이고 이스라엘이 바빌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포로에서 귀환하는 그런 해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때까지다. 그렇다면 이 다니엘은 평생을 나이로 따지면 십 대에 시작해서 팔십 세가 되도록 어, 이렇게 왕궁에서 일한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다니엘과 그렇게 평생 함께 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니엘 그리고 그의 세 친구들이 뜻을 정했다는 겁니다. 뜻을 정하는 것. 신앙생활은 뜻을 정한 삶을 사는 겁니다. 어떤 뜻을 정합니까? 내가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어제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정체성, 성도다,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지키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그런 거룩한 뜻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뜻을 정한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했기 때문이에요. 다니엘은 모든 것 중에서 이것이 가장 중요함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는 그것을 위해서 과감하게 용기를 가지고 채식을 하겠다고 요청을 하고 도전을 하고 또 지혜롭게 이 문제를 풀어갔음을 알 수 있어요. 뜻을 정한 사람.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또 한 달을 계획하고 일 년을 계획하고 평생을 바라보고 하면서 뜻을 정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뜻을 정하느냐가 우리 인생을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오늘 정한 뜻이 무엇이냐가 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룩한 뜻을 정하게 되는 것이죠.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clears throat> 뜻을 정하기, 바른 뜻, 거룩한 뜻을 정하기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나 이 뜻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뜻을 정하고 이루기 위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뜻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고난이 있게 마련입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삼 년간 채식만 하면서 물만 마시면서 그 고난의 기간을 이겨낸 것이에요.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기회로 만들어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환경과 보이는 것에 좌절하지 않았어요. 그 속에서 나아갈 길을 찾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관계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다른 성도와의 관계 혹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뜻을 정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겠다는 것이었고 또 다니엘은 그 친구들과 함께 하였어요. 다니엘이 혼자 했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내 친구들이 함께 했어요. 그것은 우리가 믿음의 삶의 승리를 위해서는 영적인 관계와 교제가, 성도 간의 그 교제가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정말 중요하죠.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기도해주고 신앙적으로 북돋아줄 그러한 영적인 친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 놀라운 방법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또 매주 매주 계속해서 신앙의 우정을 쌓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소그룹으로 모이고 함께 사역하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이 신앙의 우정을 잘 쌓아가야 돼요. 제가 며칠 전에 어, 그 대공원에, 인천 대공원에 갔었는데 그 가게 된 거는 그곳에 어, 어, 필리핀 마을의 팔목장에 이, 이 목원들이, 이 숙도들이 거기서 캠핑을 하는 겁니다. 칠십이 넘은 그러한 그 우리 여성 권사님들인데 함께 거기서 밥해 먹고 이야기하고 하는 그러한 자리에 저를 초대한 거예요. 물론 가서 같이 음식을 먹지는 못했어요. 시간이 안 돼서. 그렇지만 가서 보니까 얼마나 스럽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모습이 아름다운지 제가 감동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교제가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나는 오늘 무엇을 거부하며 어떠한 뜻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오늘만이 아니고 앞으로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항상 바른 뜻을 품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도움 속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니엘과 친구들은 거룩한 뜻을 정하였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였으며 또한 실천함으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삶을 바벨론 그 이방 땅에서 이루어 갔음을 봅니다. 주님, 저희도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에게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많은 문제와 역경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뜻을 정하며 결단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이 세상에서 승리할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또 서로 사랑의 관계를 세워가서 함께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